1. 창의성. 마케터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2. 분석. 시장 동향과 경쟁사의 전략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통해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3. 커뮤니케이션 능력. 마케터는 제품 또는 서비스의 가치를 명확하게 전달하고 고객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탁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4. 문제 해결 능력. 마케터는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처하고 신속하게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5. 시간 관리 능력. 여러 프로젝트와 마케팅 활동을 동시에 진행해야 하므로 효율적인 시간 관리 능력이 필요합니다. 6. 소통과 협업 능력. 마케터는 다른 부서와의 협업을 통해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구현해야 합니다. 7. 열정과 도전 정신. 마케터는 변화하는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구하고 도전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8. 고객 이해. 마케터는 고객의 Bed, Bath, Beyond를 이해하고 고객의 Bed, Bath, Beyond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9. 결과 지향성. 마케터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10. 지속적인 학습과 발전. 마케팅은 빠르게 변화하는 분야이므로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이 필요합니다.